자꾸만 깊이 가지셔야 돼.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도 이런 노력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노력을 했어요. 예, 그래서 빌립보 3장 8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뭐랬어요? 자, 한번 읽어보십시다. 빌립보 3장 8절에서 사도 바울이 말을 했죠.
참으로 확실히 모든 것을 손실로 여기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내 주를 아는 지식이 가장 뛰어나기 때문이라. 내가 그분을 위해 모든 것을 잃는 손실을 입었고 그것들을 단지 배설물로 여기나니 이것은 내가 그리스도를 얻고.
할렐루야. 그죠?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게 하려 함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는 건 뭔 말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 나라에 맞으면 이제 하나님 나라에 온전히 옮겨진 사람이다 하는 걸 보여준다 그 말이에요. 이해되겠어요?
아멘.
예. 그러니까 맞으면 지금 이 바울은 자기 혼 속에 뭘 채워요? 맞으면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으로 가득 채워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이 바울처럼 사역을 하고 싶다. 그러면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으로 여러분의 혼을 채우라 그 말이에요. 응? 혼을. 그러면 혼에는 어떤 작용을 해요? 어떻게 했습니까? 맞아, 지정의가 있잖아. 예, 지적으로 뭐요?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으로 가득 채우고, 그 다음 뭐요? 그 지식에 대해서 기쁨의 감정을 가지고, 할렐루야, 즐거워하고, 기쁘고 즐거워하고, 그 다음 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였어요? 그래서 예, 주 안에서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항상 기뻐하라. 그렇죠? 그 기뻐하라는 게 뭐예요? 정을 말하는 거야. 이해되겠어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을 깊이 하고, 예, 그 지식을 가진 거에서 기뻐하라. 할렐루야. 예, 그 다음에 기뻐한다면 뭐 할 것이냐? 뭐요? 그 다음에 그것을 굳게 유지하면서 나아가라. 의지. 이해되겠어요? 의지는 뭐에 대한 의지냐? 저 구속사의 길을 온전히 걸어가라. 할렐루야. 그래서 이 시편 23편에 맞으면 뭐냐면, 자, 하나님께서 뭐예요? 우리들을 의의 길로 인도하시고, 의의 길이 뭐예요? 구속사의 길을 말하는 거예요. 예? 순례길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을 거듭나서 거듭난, 예, 이 믿음으로 거듭난 사람들이 가야 할 길은 순례길, 구속사의 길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그걸 다 의의 길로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이 다윗이 이렇게 그 표현하고 노래한 이 노래가 그 깊이가 보통 깊은 게 아니야. 그러니까 이 내용들을 갖다가 구속사로 해석을 안 하면 온전한 해석이 안 나와요.
네, 4절은 뭐라 그랬어요? 예, 맞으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누가 있는 곳이에요? 그죠? 마귀가 진을 치고 있는 곳이야. 어? 마귀가 진을 치고 있는 곳이라서 언제 죽을지도 모른다는 공포감이 와, 불안감이 와. 그래도 뭐예요? 맞으면 거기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고, 그리고 항상 뭐예요? 어떻게 보호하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맞으면 예, 이 저기 뭐예요? 막대기와 지팡이를 나를 인도하신다. 이해되겠습니까? 막대기와 지팡이는 뭘 말할까요? 예, 말씀을 가리키는 거예요. 예. 즉 무슨 얘기냐? 무슨 말씀이냐? 바로 예, 보십시다. 이 십계명은 어떻게 되어 있어요? 십계명의 구조가? 자, 십계명의 구조가 어떻게 됐어요? 예, 맞으면 예, 안식일을 지키라. 그 다음에 예, 우상을 만들지 말라. 안식일을 지키라. 그렇죠? 다른 예, 신을 섬기지 말라. 그래서 전부 뭐로 되어 있냐면요. 따지면 이 십계명 가만히 살펴보게 되면 예, 하라 말라. 예, 이게 두 가지로 되어 있어요. 그래 안 그래요? 하라 말라. 전사님 그래요 안 그래요?
아멘.
예? 십계명이 하라 말라로 되어 있어요. 그럼 하라가 뭐냐? 그게 막대기야. 예, 뭐요? 예, 머물 것을 빨리빨리 가. 그렇죠? 그래서 양의 궁둥이를 갖다가 툭툭툭 치면서 가. 그렇죠? 그 지팡이는 뭐예요? 예, 맞으면 이 양들이 또랑에 빠지게 되면 예, 목을 탁 걸어가지고 글로 가면 안 돼. 이리로 와. 이리로 올라와. 알겠죠? 그래서 맞으면 이 말씀은 하라와 말라로 되어 있어요. 맞아요? 틀려요? 예. 그러니까 맞으면 이 막대기와 지팡이는 말라라는 뜻이고, 맞으면 이 막대기는 하라는 지팡이다 그 말이에요. 사실은요, 예, 막대기와 지팡이가 하나가 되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예, 근데 왜 맞으면 성경은 막대기와 지팡이를 따로 말했을까? 다고 하나예요, 사실은. 그래 안 그래요? 자, 봐봐요. 여러분이 지금 이 막대기와 지팡이니까 이걸 참 저갈지 모르는데, 원래 이 지팡이 어디 있어요? 이렇게 돼 있잖아. 그래 안 그래요? 예, 이 지금 이 부분은 뭐예요? 이건 막대기야, 이거. 그렇죠? 예, 요것이 있음으로써 지팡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 안 그래요? 예, 지팡이 영어로 뭐라 그래요? 스텝이라 그래요, 스텝.
그렇죠? 스태프는. 그러니까 로드와 맞으면 이 스태프는 같이 하나의 사실이에요. 그러면 맞으면 보자 보십시다. 하지 말라는 것이나 하라는 거나 다 똑같이 뭐예요? 하나의 말씀이잖아. 이해가 됩니까 이제? 예. 그래서 하나님의 <laughs> 말씀은요, 하라 하지 말라. 예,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지팡이와 막대기야. 참, 그러니까 이게 이 다윗이 성령의 감동이 돼가지고요, 그 양들과 목자이신 하나님과를 비교하면서 기가 막히게 이거를 쓴 거예요. 성령 감동. 이해되죠? 자, 일단 우리가 거기까지 한 것으로 하고, 예. 자, 우리 최 목사님 기도하고, 예, 우리 쉽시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하고 복된 삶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의 삶이 되게 하신 하나님, 늘 믿음 안에 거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에 부족하도록 오늘도 주장하여 주옵소서. 피곤하고 힘든 상황 가운데에도 늘 이 강론을 통하여 우리들의 올바른 꼴을 보이시는 귀한 사자 목사님이 함께 하시고 정령이 두란노 말씀 치유훈련학교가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해 주셔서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고 훈련받아 마지막 때 하나님의 말씀에 귀한 일에 우리가 모두가 다 쓰임받는 복 있는 삶을 감당하게 부족하도록 도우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귀한 것 허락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먹고 마시며 있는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의 영광 위에 쓰임받기 위한 아버지의 쉼과 또한 때로는 안식도 필요한 줄 믿사오니 주께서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 일거수일투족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함께 영광 돌립니다.
예. 예.